하나님 나라에서 자녀가 누리는 건강과 치유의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듣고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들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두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 질병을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시기 이전에 우리로 하여금 어떠한 질병도 없이 강건하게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이 말씀에 따르면 우리가 치유함을 받기 위해서는 여호와의 말을 듣고 순종하고 의를 행하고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모든 규례를 지켜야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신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얻을 때만 치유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 사실 기쁨이 아니라 슬픔이 앞서게 됩니다. 왜냐하면 누구도 율법과 계명을 지킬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에게는 놀라운 복된 소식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더 이상 구약에 속해 있지 않고 새 언약, 하나님 나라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누구도 율법을 지킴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이 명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름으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이 부분의 말씀을 사도 바울은 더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의 말씀은 율법 안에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하는 너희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지고 은혜에서 떨어진 자로다.
당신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이시고 치료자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 안에 계시는 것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위의 말씀은 우리에게 더 이상 적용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그 율법을 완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하신 말씀, 당신께서 하신 그 말씀을 천지가 두 쪼각 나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말씀이십니다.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복된 소식을 듣게 하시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우리가 율법을 지키고 의롭다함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얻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예수님께서 모든 율법을 이루셨으므로 주의 약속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졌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따라서 나에게 있는 모든 약함과 질병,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시는 것을 예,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치유받기 원하시는 분, 여러분의 환부에 손을 얹으시고 함께 손을 얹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성령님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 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함께 하시고 특별히 환부에 치유의 빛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더러운 질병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게 되었음을 선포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완성이 되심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우리에게 임하였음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끗게 되었음을 선포하노라. 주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이 시간 특별히 위에 문제 있으신 분을 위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위에 문제가 있으신 분, 위염 혹은 위암으로 고통받으시는 분, 위에 손을 얹으시길 바랍니다. 또 특별히 위역류성 식도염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성령님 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위염, 위역류성 식도염, 위암으로 고통받으시는 분, 하나님 이 시간에 치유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하나님 환부에 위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자, 주님 그 피 묻은 손으로 친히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임하시옵소서. 성령님, 할렐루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위염, 역류성 식도염, 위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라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너가 나음을 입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통증 떠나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염증들 사라질지어다. 스트레스로 인한 모든 역류성 식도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깨끗게 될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위를 붙들고 있는 더럽고 악한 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를 묶고 꾸짖어 쫓아내노라. 떠나갈지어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에 위, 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위의 모든 기능들 온전케 되었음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주님 감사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여러분 입술로 고백하십시오. 주님 감사합니다. 내 역류성 식도염, 위염, 위암 깨끗게 되었습니다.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